퇴직 후 무기력해진 나날들. 공자가 답하다. 퇴직 후 많은 사람들이 느끼는 감정이 바로 무기력함이다. 이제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. 일이 없으니 하루하루가 지나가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. 이전처럼 바쁘게 일하던 시절을 떠올리면 시간이 너무 길고 힘겹게 느껴지기도 한다. 이런 무기력한 상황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? 공자는 우리가 일과 삶에서 무엇을 중요하게 여겨야 할지에 대해 중요한 가르침을 주었다. 퇴직 후 무기력해지는 이유는 삶의 목표와 방향을 잃어버리기 때문이다. 공자는 배우는 것은 하루도 게을리하지 말고 가르치는 것은 매 순간 잊지 말라라고 했다. 퇴직 후에는 직장에서의 역할이 사라져서 삶에 대한 의미를 잃은 듯한 기분을 느끼기 쉽다. 그러나 공자가 말한 것처럼 배우고 가르치는 일은 끝이 없다.